근데 기본적으로는 방귀를 많이 안 끼는 것이 더 낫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
우리가 방귀를 많이 낀다는 거는 장 안에서 가스가 많이 생겨난다는 거고, 그러니까 장 안에서 가스가 많이 생겨날 그런 상황들을 없애버린다면 방귀를 많이 껴야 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방귀는 되도록이면 적게 끼는 것이 나은데, 그렇지만 몸 안에 가스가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방귀 형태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안에서 정체되어 있다면 그것은 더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
그래서 장이 편안하면서 방귀를 안 끼는 것은 괜찮은데 배가 빵빵하게 차오르고 더부룩하고 아프면서도 방귀를 끼지 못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고요.
네.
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방귀를 끼더라도 냄새가 잘 안 나는 방귀를 껴야 되는데, 정말 그 사람이 방귀 끼면은 소리 안 나게 꼈어도 막 누구야 누구야 하면서 냄새가 너무 심해서 온 방안 사람들이 그냥 놀라고 문 열고 이런 경우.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화장실만 갔다 오면 그 사람이 나가고 나서 5분이 지나도 냄새가 가득한 그런 상황들.
아,
이것은 그 몸 안에 그만큼 독한 그 가스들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얘기고요.
음.
그렇게 독소가 많이 발생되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즐겨 먹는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평소에 지난 시간에는 그 대변의 상태를 보고 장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이렇게 방귀 냄새를 가지고서도 장의 건강을 알 수 있습니다.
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그